오늘은 디지털 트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이란 현실 세계에 있는 것을 가상 세계에 똑같이 옮겨놓은 디지털 쌍둥이를 의미합니다. 디지털 트윈은 현실 세상에 존재하는 물건과 상태를 디지털 정보로 바꾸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센서를 통해 현실 세상의 정보를 취득하고 쓰리디 스캔 및 모델링 등을 통해 아이디어를 현실로 디지털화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가상현실에서 미리 적용, 테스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실에서 생산 제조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가상세계에서는 다양한 환경 설정이 가능하여 여러 경우의 수를 적용해 다양하고 많은 데이터를 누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실제 건물을 원격으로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에 맡겨 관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디지털 트윈 최종 단계에서는 현실과의 유기적으로 연동해 실제 건물과 사물을 관리하여 자동화의 접근성이 더 쉽고 편해지므로 생산 관리할 때 효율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트윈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